예, 한국어로 낭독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대만인들 가슴속에 걸어둔 국기를 꺼내 함께 내겁시다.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은 대한민국 정부가 기습적이고 일방적으로 대만과의 국교 단절을 자행한 날입니다. 당시 대한민국 정부는 줄곧 설사 중공과의 수교를 하더라도 대만과의 국교 관계를 지속하겠다고 약속해왔으나 칠십이 시간 전에 대만 대사관에 일방적으로 철수하라 명령했던 것입니다. 대만과 대한민국은 일제시대 장개석 정부가 김구 선생의 임시정부를 지원하면서부터 외교관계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육이오 전쟁 당시에는 대만 측에서 스스로 참전하여 공산 세력과 함께 싸워주겠다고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미국의 신중론으로 공식적 참전은 하지 않았지만 대만은 각 분야의 군사 및 민간 전문가를 파견 보냈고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아 북괴와 중공 세력을 물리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휴전 이후에는 장개석 정부와 이승만 정부가 주도하여 대만, 대한민국, 필리핀, 홍콩, 태국 등이 아시아 민족 반공연맹을 구성하여 공산 세력에 대해 함께 대항했습니다. 이를 담당했던 대한민국의 조직이 현재까지 활동하는 자유총연맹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이런 대만과의 관계를 단절할 때 최소 육 개월 전에 알려야 하는 외교적 신의를 버리고 칠십이 시간 전에 기습 통보를 한 이유는 단지 명동의 대만 대사관을 중국에 넘겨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김수기 주한 대만 대사는 한국 정부는 동양에서 가장 중시하는 조상의 재산을 허락 없이 강탈해 중공에 주려 하는데 이는 참을 수 없다하여 한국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김수기 대사와 대만 국민들은 오늘 우리가 대만 국기를 내리지만 이 국기는 우리 마음속에 다시 겁니다라는 말과 함께 대만 대사관에서 철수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걸그룹 트와이스의 당시 십육 세 대만 소녀 쯔위가 인터넷 방송에서 태극기와 대만 국기를 함께 흔들었습니다. 그러나 중공에서 돈 버는 데 급급한 소속사 제이와이피는 쯔위에게 중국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는 중국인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라는 사과 발언을 강요, 또다시 외교적 추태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민간 모두 대만과의 관계에서 헛발질하는 사이 대만은 꾸준한 외교적 노력으로 독립국가의 위상을 지켜왔습니다. 특히 지난 유월 일일 미국 국방부가 발표한 인도태평양 전략보고서에는 싱가포르, 대만, 뉴질랜드, 몽골 등 네 개 국가는 전 세계에서 미국이 수행하는 임무에 기여하고 자유롭고 공개된 국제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있다며 미국이 대만을 실질적 국가로 인정했습니다. 또한 대만에 대한 중국의 계속된 압박 캠페인을 감안할 때 우리 미국과 대만의 파트너십은 필수적이라며 국방부는 대만의 충분한 자기 방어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국방물자와 서비스를 전폭적으로 제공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대만에 비해 오히려 중공편에 서 있는 문재인의 대한민국은 미국의 파트너십 국가에서 배제되어 있습니다.
무작정 중공편에 서서 대만을 괄시하던 대한민국 정부는 이제 미국 트럼프 정부가 주도하는 미국의 새로운 동아시아 질서에서 왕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대만과의 관계를 단절할 때 자행한 외교적 무지와 결례를 최근 일본에도 그대로 반복하다가 군사적, 경제적 보복을 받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미국과 일본에 배척받으니 북한 김정은이 연일 미사일을 쏴대고 중공과 러시아의 전투기와 군함이 수시로 대한민국 영해로 진입해도 속수무책입니다. 겁먹은 문재인은 대통령 주재 국가안보회의 엔에스씨조차 열지 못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대한민국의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우리는 잘못된 첫 단추를 다시 깨워야 합니다. 바로 장개석 총통과 김구 선생, 이승만 대통령 때부터 발전시켜온 대만과의 국교를 다시 정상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최근 홍콩에서의 자유화 운동이 불길처럼 번져갑니다. 바로 약 칠십 년 전 장개석 이승만 정부가 구축한 아시아 민족 반공연맹의 가치가 다시 필요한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이러한 반공과 자유의 가치를 통해 일본과의 관계도 회복하고 미국과의 동맹도 더 돈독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은 북한 김정은을 내쫓고 한반도 자유통일을 이룰 수 있고, 대만은 독립국의 지위를 더 굳건히 하며 일본, 홍콩과 함께 아시아 전역의 자유질서를 확대해 나갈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대만인들은 대사관 앞에서 국기를 내리며 가슴속에 국기를 걸어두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만인들 가슴속에 걸어둔 국기를 꺼내 함께 내걸어야 합니다. 어차피 외교도 사람이 하는 것, 사람으로서의 도리부터 다 해야 외교도 풀어나갈 수 있고 대한민국이 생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삼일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 고문.
예, 예, 이제 국교 정상화 촉구 성명서를 어, 대만 대표부에 전달하는 식을 마지막으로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전에 바뀌었어. 바뀌기로 했는데 갑자기 바뀌었어.
아니, 자기네 나라를 위해서 저걸 하는 거를. 아,
그래.